네, 반갑습니다. 미드저니에 대해 들어보셨을지라도 사용에 대해서 어려움을 느끼셨던 분들도 분명 계셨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초심자하고 기존 사용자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을 다루고자 하니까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빠르게 가보겠습니다. 네, 들어가기 전에 재밌는 기사 하나 보고 가겠습니다. 며칠 전에 본 내용이긴 한데요. 트럼프 체포되는 그런 장면들이 나온 사진들이 있습니다. 정말 이건 사진이 아니라 AI 그림이겠죠. 네, 너무나 재밌게 표현이 됐고 장면 장면이 너무 <laughs> 재밌습니다. 네, 이렇게 정말 리얼하게 만들어주는 AI 그림의 능력이 정말 뛰어나고요. 이렇게 AI 그림을 통해서 재미도 얻지만 뭔가 또 악용될 소지도 있을 수 있다는 어떤 생각들도 안겨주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미드저니를 들어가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예 처음부터 가입을 하겠습니다. 처음 과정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반적인 첫 가입 방법은 지난 영상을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일단 가입을 저는 했기 때문에 가입 이후 인증을 받아야 됩니다. 인증 받고 나서의 그런 서버 만들기부터 작업을 진행을 할게요. 네, 직접 만들기 통해서 나와 친구들을 위한 서버를 만듭니다. 서버를 만드는 이유는요, 나중에 그 그림을 만드시게 되면은 다른 사람들의 그림도 막 쭈루룩 나오기 때문에 내 그림이 어디 있는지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나의 서버를 하나 만들어서 거기서 작업을 하는 것이 그림 모으기에도 좋고 나중에 분류하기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프로필 만들어 주셔도 되고 일단 간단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주제는 뭐 그림이 되겠죠. 그림 해가지고 만들어서 완료를 합니다. 네, 내 서버에 데려다 줘요 하네요. 눌러주면은 네, 방금 만들어진 서버가 이 좌측 상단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우리는 여기서 그림을 그릴 거고요. 자, 그리고 미드저니가 지금 없어요. 미드저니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미드저니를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들어가게 돼서 Join the beta를 눌러주셔야 합니다. 하게 되면은 여기서 이제 초대 수락하기가 돼 있고,
자, 여기서 사람이라는 걸 인증을 해줘야 되겠죠. 이렇게 되고 있네요.
네, 이렇게 되면은 이제 아까와 다른 화면이 보이게 됩니다. 요거는 아까 만들어진 서버가 나와 있게 되고, 이제 미드저니 프로그램을 이용할 수 있는 서버가 여기에 장착이 된 거죠. 처음에 이제 유료 사용자가 아닌 경우는 이 뉴비를 이용해서 그림을 그릴 수가 있어요. 여기 룸에 들어가셔서 그림을 그리시면 됩니다. 네, 많은 사람들이 여기 그리고 있죠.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또 자세한 설명은 안 드리고 설명이 빠졌던 부분을 중점적으로 해드리겠습니다. 이제 서버 관리부터 하는 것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까 만들어진 서버에 들어가서 이 화면을 봅니다. 굉장히 좀 복잡해 보이기도 하는데요. 크게 어려움 없이요. 하나의 나의 서버를 꾸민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일단 지금 같은 뭐 그림 채널이 만들어지긴 했는데요. 여기다 뭐 이름도 바꿔볼까요? 그럼 자, 이름을 한번 바꿔볼게요. 여기를 이미지 저장소로 해볼게요. 미드저니를 하다 보면 이미지를 불러올 경우가 있긴 한데요. 이렇게 미리 정해 놓으면은 더 편리하겠죠. 네, 이렇게 해서 ESC 누르면 다시 돌아가고요. 네, 요거는 내 그림 한번 그림 작업이 될 수 있는 곳이고요. 여기는 이미지 저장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이렇게 만들어 보면 되겠죠. 네, 여기서 만약에 카테고리를 더 늘리고 싶다 하실 경우에는 드랍 바를 내리게 되면은 카테고리 만들기가 있습니다. 카테고리 만들기를 통해서 카테고리를 하나 더 만들 수가 있겠죠. 카테고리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만들면 여기 하나 만들어졌죠. 이런 카테고리 하에서 또 채널을 이렇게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위에 것처럼. 네, 요거는 이제 용도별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림에 여기서 저는 그림 작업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느냐. 지금 만약에 그림 작업을 하려면은 Imagene을 통해서 그림을 그려야 되잖아요. 그런데 전혀 먹히질 않아요. 왜냐하면 여기에는 미드저니 봇이 들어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기는 빈 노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것들을 구현하기 위해서는 미드저니 봇을 가져와야 됩니다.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아무데나 가면 돼요. 다른 사람들이 그린 것에 분명히 미드저니 봇이 있기 때문인데요. 자, 눌러주면은 서버에 추가라는 것이 있죠. 그래서 서버에 추가를 해주게 됩니다. 자, 무조건 추가해주고요. 만약에 서버가 많다고 하면 여러 가지 목록이 뜨겠죠. 자, 이거 하나 만들었으니까 계속하기 누르고, 자, 승인을 눌러줍니다. 여전히 체크를 또 해야 되겠죠. 승인이 되었습니다. X 누르고 한번 들어가 볼까요? 내 서버에 들어보니까 둥둥둥 뜨죠. 확인해 볼게요. 대화 나누기 한번 해볼게요. 이제는 이렇게 슬래시를 하게 되면은 뭔가 이제 명령어를 입력할 수 있는 창들이 활성화가 됩니다. 네, 이제 미드저니 봇이 들어왔다는 의미가 되고요. 궁금한 게 있으면은 슬래시 해서 ask 통해서 물어보면 되고, 블렌드 같은 경우는 이미지를 합성할 수 있는 기능이에요. 이거 조금 이따 한번 다시 해볼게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빠른 작업이 가능한 것이고요. 자, 그리고 요거는 우리가 그림 그릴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명령어가 되겠죠. 자, 그리고 쭉쭉 보게 되면은 저번 영상에서도 소개드린 명령어긴 합니다. 이거를 나의 그림을 분류해서 DM으로 보내달라는 뜻인데, 요거는 지난 영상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복 설명이 될 것 같아서요. 네, 또 settings가 있고, 만약에 구독을 하게 되면은 구독을 할 수 있는 그런 명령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쭉 해서 확인해 볼 수가 있겠고요. 네, 여기서 제일 처음에 할 수 있는 부분은, 자, 세팅을 한번 볼까요? 네, 이제 모든 명령은 슬래시로 시작하는 거 알고 계시죠? 자, 이렇게 치고 한 칸 띄고 그 다음에 엔터를 눌러주게 되면은 명령어가 입력이 되고 구현이 됩니다. 기존에는 이게 많이 섞여 있어서 보기가 어려웠는데 이렇게 줄로 이제 구분이 되네요. 이거는 미드저니 버전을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이고, 이거는 애니메이션 혹은 회화의 느낌을 가미할 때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네, 그리고 이거는 퀄리티를 결정하는 부분이고, 이거는 스타일, 어느 정도 창의성을 부여할 것인지 그걸 선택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퍼블릭 모드, 스텔스 모드가 있는데 이거는 프로 버전에서 사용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유료 중에서도 최상위 단계라고 볼 수 있고요. 리믹스 모드는 기존 영상에서 또 설명한 바가 있으니 생략을 하겠습니다. 요거는 빠르게 작업을 할 거냐, 그 다음에 릴렉스 모드로 작업을 할 거냐. Fast 모드로 우선 작업이 되고 나중에 소진되면 릴렉스 모드로 이렇게 전환이 되게 됩니다. 네, 그 다음은 어떤 걸 해볼까요? 여기 바로 나오는 블렌드를 한번 해볼까요? 네, 그대로 클릭을 해주죠. 네, 하게 되면 이렇게 바로 넘어오게 되고요. 그리고 명령어를 자, 이렇게 통해서 아까는 한 칸 띄고 엔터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그냥 스페이스바만 눌러도 실행이 됩니다. 네, 이렇게 실행이 되고요. 사진 첨부는 5가지 정도 할 수가 있는데 더 추가하고 싶다 했을 때 여기 더보기가 있죠? 눌러주셔가지고 3개 추가할 수 있고, 자, 4개 추가할 수 있고, 5개 추가할 수 있고, 네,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사진을 불러와서 넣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UI가 예전에 비해서 좀 깔끔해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네, 점점 AI 그림 툴들은 발전이 되겠죠. 아무거나 그냥 갖다 놓을게요. 이런 식으로 해서 블렌드를 하게 되면 만들어 주겠죠. 한번 엔터를 한번 눌러볼까요? 엔터 누르게 되면은 지금은 처음 하는 거기 때문에 승인 과정을 또 한번 거쳐줘야 되고요. 아마 만들어 주겠죠. 이 메시지를 통해서 만들고 있는 상황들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고, 어차피 여기 이 공간은 저만 사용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없어요. 일단 여기 미드저니의 서버 공간으로 들어가게 되면 다양한 그림들이 있기 때문에 만드는 동안에 다른 사람의 그림 마구마구 올라와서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처음 같은 경우 이게 익숙하지가 않아요. 저 같은 경우도 그런 사람 중에 하나였고요. 그리고 팁을 드리자면 여러 가지 공간들이 있어요. 유료가 되면은 유료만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룸이 생기긴 하는데, 여기서 이제 커뮤니티 포럼에 들어가게 되면은 여기서 참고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러 사람들의 공통된 질문에 대해서 답을 해주게 되는데 우리들의 질문이기도 하죠. 그런 부분들을 캐치해서 찾아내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 프롬프트 길이에 대한 어떤 영향력 이런 것들을 물어보는 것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 클릭을 하게 되면 옆에 그 답변들이 나오게 됩니다. 하나에서 5가지의 단어로 이루어진 건 매우 영향력이 좋다 등등등등, 60단어가 될수록 효과는 떨어진다, 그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복사가 안 돼요. 복사가 안 될 경우에는 여기에 줄표를 누르셔가지고 전체 보기로 열기 하게 되면 쭉 드래그해서 복사가 됩니다. 복사해가지고 번역기 돌려서 뜻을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여기 누르게 되면 다시 돌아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커뮤니티에 올라온 질문과 답변을 통해서 궁금증을 해결할 수 있는 팁을 또 드릴 수가 있고요. 네, 그림이 다 만들어졌네요. 네, 이렇게 합성하니까 이런 그림이 만들어졌어요.
네, 아까 5장의 그림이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되었네요. 네, 손 같은 경우도 좀 이상하죠. 5 같은 경우는 손 같은 경우가 많이 개선이 됐기 때문에 그 점은 또 지난 영상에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미지 저장소 아까 여기 만들었었죠? 여기에다가 이미지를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끌어다 놓으면은 이미지가 저장이 됩니다. 이렇게 놓고 그냥 두는 게 아니라 엔터키를 한번 활성해 주시면은 파일 6개가 업로드가 되죠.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이미지 저장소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는 그림을 직접 한번 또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제 그림 그리기 위해서는 슬래시하고 imagine을 해주시면 되죠. 가장 많이 사용하는 명령어이기 때문에 이 부분만 안다고 하면은 거의 반은 한 겁니다. 네, 여기서 자, 어떤 걸 그려볼까요? 어떤 걸 그려보는 것을 언어로 표현을 할 수 있어야 되겠죠. 이게 어렵다고 하면은 우리는 챗GPT를 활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명령을 해서 이제 나온 그림인데 꽃에 물을 주는 소녀에 대한 이미지를 뽑아본 거예요. 네, <clears throat> 굉장히 행복해 보이죠? 네, 챗GPT가 작성해준 프롬프트를 가지고 만든 그림입니다. 네, 이거 가지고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해당되는 번호를 뽑아볼 수 있고, 요거 그림이 마음에 들면 거기에 대한 변화된 그림들을 다시 한번 눌러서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요걸 누르게 되면 다시 한번 재설정해서 다른 그림을 보여주게 됩니다. 네, 요거는 제가 이제 세 번째 그림을 upscale 통해서 그림 하나를 뽑아 본 건데요. 보면은 자, 활성화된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크기가 더 커져서 그림을 뽑아 볼 수가 있습니다. 5 버전 같은 경우는 아예 자체 해상도가 크게 나오기 때문에 1024로 나오기 때문에 이 버튼이 보이지 않아요. 지금은 4 버전이기 때문에 이 버튼이 보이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또 다른 버전으로 한번 보고 싶다 했을 때는 여기 첫 칸을 눌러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러한 비슷한 분위기의 그림을 또 만들어주는 그런 작업을 할 겁니다. 네, 그림을 바로 만들어주죠. 비슷한 분위기로 만들어주네요. 상당히 비슷한 분위기예요. 근데 베리에이션은 너무 많은 변화를 주지 않고 어느 정도 비슷한 느낌의 그림을 뽑을 때 유용한 기능입니다. 자, 그러면 이것도 한번 해 보겠습니다. 네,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는 먼저 요거보다는 자, 이미지 저장소 가서 그림을 하나 떼올게요. 자, 요거 한번 해볼게요. 네, 여기 보면 자, 이미지 주소 복사를 해줍니다. 이미지 주소 복사를 해주고 아까 그림 서버 공간에 들어와서 자, imagine을 해주고, 자, 이 프롬프트는 자동으로 뜹니다. 여기서 그림을 아까 복사해줬죠. 주소를 그대로 붙여넣기 해줍니다. 그대로 여기서 엔터를 누르게 되면 안 돼요. 자, 그죠? 이렇게 안 되는 메시지가 뜨게 되는데 뭔가 프롬프트를 하나 더 넣어줘야 됩니다. 네, 그러면 다시 한번 과정을 거쳐보고 여기서 바꾸고 싶은 거를 이제 명령어로 합니다. 명령어로 만약에 photorealistic을 한번 해볼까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명령을 해볼게요.
네, 아까 사진 가지고 이제 photorealistic으로 명령어를 추가해서 또 다른 그림을 한번 완성해 봤습니다. 네, 기존에 이러했던 그림이 다르게 변형돼서 이렇게 나왔네요. 그쵸? 내가 원하는 거는 프롬프트를 통해서 얼마든지 또 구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좀 더 많은 단어들을 추가해서 만들어 나갈 수가 있죠. 또 만약에 뭘 그릴지 모르겠다 생각이 들 때는 미드저니 앞에 여기 들어가면 쇼케이스가 있죠. 쇼케이스에 들어가게 되면 너무나 예쁜 그림들이 많아요. 자, 요걸 한번 그리고 싶다 했을 때 클릭하면 뭐 아무것도 안 되죠. 네, 이것도 눌러도 아무것도 안 돼요. 근데 이제 유료 버전일 경우에는 여기 누르게 되면 프롬프트를 알 수가 있게 돼요. 예, 그거 가지고 이 작업 공간에서 넣어주면 됩니다. 네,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까지 챗GPT를 활용해서 프롬프트를 얻어서 여기 미드저니에서 그림을 그려볼 수도 있었고요. 또 사진을 가지고 그 사진을 활용해서 또 다른 어떤 그림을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는 이러한 간단한 프롬프트에 어떤 변수를 붙이는 방법들을 한번 해볼게요. 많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크게 어려움은 없는데요. 예를 들어 비율을 바꾸고 싶다 했을 때는 이런 식으로 바꾸면 되고요. 뭐 예를 들어 이 그림에 나는 귀여움을 빼고 싶다 그러면 cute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고요. 뭔가 좀 맞지 않는 부분이긴 한데 네, 이렇게 해주면 되고, 예를 들어 퀄리티를 바꾸고 싶다 했을 때는 또 Q를 넣을 수가 있어요. Q 같은 경우는 2가 최대치가 되는데 2일 경우에 최대의 이미지가 나오게 되겠죠. 그 다음에 C를 넣게 되면 chaos인데 0에서 100까지의 숫자를 갖게 됩니다. 이럴 경우에는 높을수록 더 다양한 이미지가 만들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뭐 이렇게 예를 들어 스탑을 하게 되면 이것도 어느 정도 수치를 주면서 그리다 만 것 같은 어떤 예술적인 걸 원할 때 사용하기도 하고요. 아니면 뭐 IW 같은 경우는 이미지 가중치를 둘 수 있는 것이고요. 이미지하고 어떤 단어가 있을 때 어떤 것을 비중을 더 두느냐 이런 것을 정할 수가 있습니다. 0.5에서 이 정도 수치를 적용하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했을 경우에는 좀 더 귀여움에 중점을 둘 것이냐, 소녀에 중점을 둘 것이냐, 그런 비중치를 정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귀여운 건 줄이고 소녀에 더 늘리고 싶다 했을 경우는 이런 식으로 조정해주면 되겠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 단어 간의 비중을 조절해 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외에도 또 필요한 부분들은 더보기란을 통해서 전달해 드릴 테니까 그걸 참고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에서 하나하나 다 하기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생략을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기존에 좀 부족하다고 생각했던 부분들을 다뤄봤습니다. 사실 시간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좀 더 다뤄야 해야 될 부분이 더 있거든요. 그 2부로 다시 영상을 제작해서 올릴 테니까 조금만 시간 기다려 주시면 제작해서 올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는데요. 기존 영상하고 중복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한 번에 또 다시 설명할 수 없는 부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기존에 제가 미드저니에 관한 영상들을 남겼으니 그 부분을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요, 또 궁금한 점 있으면 꼭 말씀을 해주세요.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알아서 꼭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의 컨텐츠 부분으로도 또 다룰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한테는 고마운 작업입니다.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